저는 이 사람을 배웅하고 아침에 여보 잘 다녀와요, 안녕, I love you 막 온갖 이렇게 해서 보내요.
아우.
엘리베이터 앞에까지 가서.
언니 미국에서 사셨어요?
아니요.
<laughs>
그렇게 해서 보내요.
네.
그리고 돌아서서 집에 오면 그때부터 걱정이 돼요.
어.
아우, 저 사람 너무 피곤할 텐데 가서 촬영은 잘할까? 혹시 감독 이상한 사람 만나서 욕이라도 먹는 거 아닌가?
감독
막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계속 막 노심초사하는 거예요.
남편이 아니라 아들이구나, 아들.
그래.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이 사람은 이제 항상 전화를 자주니까 전화를 해가지고 나 출발했어요 전화를 해요.
어, 네.
어, 착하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오는구나. 내, 나의 여태까지 감정으로는 아, 이 사람 드디어 집에 온다.
응.
와, 이래야 되는데.
어, 어, 좋아야 되는데.
어.
하, 출발했구나.
아, 그래? 아, 이 감정이 상당히
아니, 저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어.
아, 복합적이구나.
그게 싫어서가 아니에요. 싫어서가 아니라 내가 또 보살피고 보듬어주고 챙겨줘야 되고.
음. 또 챙겨야 되니까, 일일이. 어.
저는 들어올 때부터 만약에 아이들이 있으면 아, 여보 사실이잖아.
에이, 알았어. 또 때려?
아이들이랑 저는요 강아지들 두 마리 키우니까 애들이 저, 저 현관에서 문 짤깍 소리가 나면 먼저 짖잖아요.
음. 네, 그럼요, 그럼요.
우리는 거실에서 스탠바이 하고 있어요. 애들이 저쪽 현관 쪽으로 뛰어감과 동시에 저희들도 뛰어요.
어.
뛰어가지고 현관 앞에
뭘 뛰어?
아우.
응.
나가가지고 아빠 딱 문 열고 들어오는 순간 다녀오셨습니까 형님?
오.
어서 오십시오 하고.
야, 이상적인 가족의 모습이네, 진짜.
진송아 씨하고 그 아들 둘이 집에 있으면 아들 둘도 다
아들 둘이 집에 있으면 다,
예.
안녕히 다녀오셨습니까?
다 같이 다녀오셨습니까?
오.
아니, 그게
좋다. 가정교육이 잘 돼 있네.
아니 그건 원래 하- 아니 그렇게 하는 거잖아.
가정교육이 잘 돼 있는 거예요.
그 당연한 거지.
아유, 요즘은 쉽지 않아요.
아니, 아니 근데 아빠가 그렇게 하니까.
집에 어른이 나가실 때 배우 다 배웅하는
그럼 우리
그럼
아니야.
대대를
안녕히 다녀오세요.
아니 아빠가 그렇게
해온 일이야.
다녀왔습니다.
하시니까 또 자녀들도 하는 거지.
근데 이런 게 있잖아요. 왜 남자들이라는 게 궁둥이 툭툭 두들겨주면 더 좋아하니까.
어. 예. 당연하, 당연하죠.
저는 사실은 연기 꿈을 포기한 지 지금 삼십 년 넘었지만 저는 매일을 연기하고 살아요.
음.
아, 오바를 해서 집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그냥
오바를.
실생활이.
일일 드라마처럼 해도 될 거를 이거 무슨 뭐 사랑과 전쟁이 나오듯이 어머 오셨어요. 그리고 밥이라도 차려주면 뭐 생선 같은 거 오잖아요.
예, 예.
어 여보 굴비 너무 맛있어요 좀 들어요 이러면 내가 어떻게 발라 먹어.
어.
아이, 야, 에이,
왜 이래?
손이 없어.
에이, 아니야.
그리고
그 생선 내가 더 잘 발라요. 근데 마른 생선을 좋아하는데 그건 뜯, 이게 뜯기가 힘들어서 이왕 한 김에 장갑 끼고 좀 뜯어줘 했어.
응. 아, 쫀득쫀득하니까.
그 한마디 했어요.
그걸 내가 맨날 한다니까요.
아니 그리고 제가 이제 어떤 모임이 같은 게 있으면 모임 같은 게 있으면 아들한테 얘기를 해요.
어. 어.
사정을 해요.
어.
엄마가 그날 여섯 시에까지 나가려면 집에서 다섯 시엔 나가야 되는데
나가니까 아빠 옆에 있어줘라.
어, 어, 어.
네가 학원을 끝나고 연습을 하지 말고 와라.
그 정도로?
아빠 옆에 있어줘라.
그날은 그 정도예요. 그리고 아빠랑 같이 저녁 먹고 사우나 갔다가
왜 혼자 집에 있으면 귀신 나올까 봐 그래요?
아이, 자.
<laughs> 왜 그래?
아빠랑 같이 놀아드려라.